로티 로티 로티프렌즈.
오, 암호를 아는 친구들을 파티에 초대합니다.
똑똑똑똑.
누구세요?
나는 로티.
암호는요?
주황색 구두.
주황색 구두 어서 들어와.
초대 고마워. 주주 주황색 주황색 구구 구두 구두.
우와 암호 파티 즐거워. 우와 우.
똑똑똑똑.
누구세요?
나는 캔디콩.
암호는요?
무지개 비누.
무지개 비누 어서 들어와.
초대 고마워. 무무 무지개 무지개 누누 비누 비누.
우와 암호 파티 즐거워. 우와 우.
똑똑똑똑.
누구세요?
나는 하트핑.
암호는요?
수요일 우산.
수요일 우산 어서 들어와.
초대 고마워. 수수 수요일 수요일 우우 우산 우산.
우와 암호 파티 즐거워. 우와 우.
똑똑똑똑.
누구세요?
난 배불리.
암호는요?
바나나 후추.
바나나 후추. 넌 무서운 늑대.
어떻게 알았지?
후후 후추 후추 후후 불었더니 늑대가 울면서 도망가네.
아우.
우와 암호 파티 즐거워. 우와 우.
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